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자, 오늘은 레전더리 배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레전더리 배틀 캡틴 마블 노멀부터 익스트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비밀 지령. 캡틴 마블은 긴급 신호를 받고 출격한 페가수스 벙커에서 소름돋는 사실을 발견한다. 자, 보너스 보상을 보게 되면은, 자, 진행시간 120초 이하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 50만 골드, HP 30% 이상으로 클리어하면 70만 골드, 티어 2 캡틴 마블 보유하고 있으면 생체 데이터, 이건 몇 개지? 몇 개인지는 안 나오네요. 생체 데이터, 그 다음에 유니폼이 희귀일 경우, 그 다음에 영웅, 그 다음에 전설일 경우 이렇게 각각 보상을 받습니다. 자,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태어나서 처음 하는 거라서 사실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어떤 조건으로 어떻게 클리어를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약간 이제 스토리가 또 있네요. 스토리. 약간 그 앤트맨에 나왔을 때 그 앤트맨에서 본 그 사람들 같은데, 캡틴 마블 영화를 아직 안 봐서. 얘는 왜 자고 있는 건가? 사귀고 싶다. 이쁘네요. 목소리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네. 얘는 뭐야? 자, 한번 해보자고. 일단 제 거 지금 캡틴 마블은 지금 풀 세팅이 다 되어 있는 티어 2입니다. 아직 잠재력 개방이 지금 다 안 돼 있어서 아직 티어 3를 못 올리고 있는, 그래서 현재 풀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서 아마 이 캡틴 마블로 클리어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아, 효과가 멋지네. 자, 보상은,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130초, 아까 그 시간 안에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보상 받는 골드 2개, 그 다음에 이렇게 각각 생체 데이터 50개네요. 50개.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성공.
자, 두 번째는, 자, 닉 퓨리가 있어야 되는데, 닉 퓨리는 있는데 아직 강화는 지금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자, 보상을 보게 되면은 180초 이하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50만 골드, 닉 퓨리 육성 70만 골드, 티어 2는 아직 아니라서, 그리고 유니폼도 아직 강화가 안 돼 있는 상태라서 밑에 보상은 다 못 받겠네요. 그래서 위에 골드만 아마 보상을 받을 것 같습니다. 티어 2도 아니기 때문에. 자, 보겠습니다. 지금 제 상태를 좀 말씀드리자면, 지금 닥터 둠 풀 세팅 하면서 지금 골드가 지금 거의 다 고갈이 돼버린 상태. 골드가 상당히 지금 귀합니다. 그리고 재료도 지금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지금 재료 때문에 클리어를 못하는 상황이, 클리어가 아니라 육성을 못하는 상황이 올까봐 그런 걱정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야, 닉 퓨리 스킬 멋지네. 여기 안에서는 모든 피해 면역인가? 맞네. 모든 피해 면역이네. 이 안에서는. 죽이는데 아주, 야, 스킬 멋지다. 아, 빨리 키우고 싶은데. 뭐야, 안 끝난 거야 아직도? 닉 퓨리는, 오, 캡틴 마블이다. 깜짝 놀랐네. 아유, 영화를 봐야 스토리를 알겠는데 영화를 아직 못 봐가지고. 영화 재밌겠네요. 이게 대사가, 이게 더빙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더빙이 안 되니까 조금 아쉽네요. 아, 뭐야, 끝난 거야? 자, 역시 예상대로 골드만 보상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클리어했고, 자, 세 번째죠. 세 번째 최후의 심판. 자, 위태로운 운명의 지구, 크리 제국과 캡틴 마블의 마지막 전투가 시작된다. 자, 보상을 보게 되면은 150초 이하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50만, 로난 육성이면은 70만. 지금 로난 티어 2거든요. 티어 2 올리면 생체 데이터까지. 그리고 유니폼은 지금 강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위에 3개만 아마 보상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골드랑 재료가 지금 고갈이 돼버려 가지고 지금 이렇게 강화하는 것도 티어 2 올리는 것도 쉽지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자, 로난을 상대로 싸우는 것 같은데, 아, 효과가 진짜 멋지네. 아, 근데 너 변신하니까 못생겼다. 변신 안 했으면 좋겠다. 변신하니까 외계인 같잖아. 자, 로난. 자, 아주 쉽게 클리어. 자, 역시 예상대로 골드랑 자, 생체 데이터 50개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멀 클리어 다 완료했고요. 노멀은 끝났고 이제 익스트림을 해야 하는데, 익스트림 도전. 비밀 지령. 캡틴 마블은 긴급 신호를 받고 출격한 페가수스 벙커. 똑같네요, 내용이. 자, 이제 보상이 다르죠, 보상. 자, 진행시간 150초 이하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60만 골드, 그리고 HP 40% 이상으로 클리어하면 수정 125개, HP 80% 이상이면은 혼돈의 노란스톤 250개, 클리어 점수가 23만 점 이상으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돌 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거죠, 유니폼 강화. 신화하기 때문에 이거 다 보상 받을 것 같아요. 지금 타입 강화는 지금 안 돼 있는데 타입 강화 3단계까지를 해야 80만 골드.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로는 아마 제일 150초 이하 60만 골드하고 HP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신화 보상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스토리 한번 구경한다 치고 보겠습니다. 아, 스토리 똑같네. 지금 자는 게 아니라 죽은 거죠 지금. <laughs> 저 아까 잔다고 했는데 자는 게 아니라 지금, 아, 캡틴 마블이 먼저 와서 저렇게 죽인 것 같아요. 죽였다기보다는 기절한 거죠, 기절.
자, 똑같은 스토리. 자, 더빙이 안 돼서 좀 아쉽지만 다음에는 제가 한번 더빙을 한번 맛깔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익스트림은 난이도가 더 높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쉽게 빨리 깨기는 어려운데, 일단은 자, 풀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캡틴 마블이 아니라 닉 퓨리가 지금 장비 강화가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라서 닉 퓨리로 클리어를 하는 스테이지는 아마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이 레전더리 배틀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키우면 그 키운 특장이나 이런 효과들이 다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아예 안 키운 상태라면은 당연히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상, 제법 많이 받았네요. 골드까지, 수정까지 받았네요. 수정과 혼돈의 노른스톤까지 다 받았고요. 이 빨간 상자, 레전더리 배틀 빨간 상자, 이런 보상이 좀 대박이 났으면 좋은데, 저런 이 레전더리 배틀에서는 아무리 상자가 빨간색이라도 보상은 안 좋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자, 진행시간 150초 이하, 이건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강화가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어렵지만 어쨌든 60만 골드, 피격 횟수 3회 이하면 125개 수정, 티어 2 코라스 혼돈, 티어 2, 아직 티어 2가 코라스는 아니고 지금 미네르바는 티어 2인데 아직 풀 세팅이 안 됐어요. 지금 골드가 없어서. 그래서 미네르바 유니폼은 있지만 신화가 또 아니네요. 그래서 이런 유니폼 보상은 다 못 받고 그냥 미네르바 티어 2 요것만 아마 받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좀 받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루나스노 이쁘다. 이야, 이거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 아마 피가 거의 안 깎여요. 안 깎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강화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라 깨는 것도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지금 뭐 봐봐. 공격이 100, 200밖에 안 들어가. 어쩌 이거 도망다니는 거 봐라. 어이구 무서워라. 안 돼. 여기서 벗어나면 안 돼.
야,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거는 이 장비 강화랑 세팅을 다 한 다음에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가망성이야 깰 수는 있을지 몰라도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와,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못 깰 것 같은데? 완전히 쿨타임도 지금 거지 같아가지고 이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포기하자. 나중에 너 내가 키우고 나서 보자. 맞더라. 아, 당연한 결과입니다. 당연한 결과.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더 이상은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닉퓨리 키우고 난 다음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